안녕하세요.
이제 서브 리턴 얘기하는 거야. 서브 리턴.
아, 아, 아.
근데 각이 크게, 크게 났어. 그러면 각이 크면 이게 이렇게 해서 일로 어떻게 크로스를 당기냐고.
이렇게 잡아야지 꺾죠.
아, 이, 어, 이렇게 잡으라고?
네. 이렇게 잡아야지 꺾죠.
아, 이, 어, 이렇게 잡으라고?
네. 봐봐요. 이것도 제가 영상에서 얘기를, 그러니까 팀, 팀도 폼목 안 좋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할버 그립으로 잡을, 잡고 나서 칠 수 있지만 여, 여기 limitation이 있어요. 그러니까 팀이 폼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이쪽으로 끌고 가야 되니까 이걸로 못 하니까 이걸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어.
이게 아시겠죠?
아, 그러니까 걔 어깨가 많이 열리는구나, 이런 식으로.
그렇죠. 왜냐, 그, 그러니까 그걸 힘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효율적으로 페더러처럼 이걸 이렇게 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고서 이게 안 되니까 이걸, 이걸로 끄는 거예요. 공을 이쪽으로.
어.
잘 치는 선수들은 그립 잡는 방법이 되게 그 일, 그 다 비슷비슷해요. 잘 치는 선수들은. 그리고 힘을 어떻게 주는지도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라켓을 잡을 때 힘을 그냥 이렇게 줘요. 이렇게. 이렇게 비틀면서 잡아야, 이렇게 비틀면서 잡아야 되는데 그래야지 안 움직이는데 이 왼손으로 잡아, 잡도 이렇게 비틀면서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그래야지, 그래야지 안 돌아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잡아요, 사람들이. 그냥, 그냥 이렇게 살포시 올려놔요. 올려놓은, 살포시 올려놓은 상태에서 잡으니까 안 되죠.
잠깐만, 비틀어?
이거, 이것도 되게 그 선수들이 사용하는 그립이 약간
그럼 내가 잡는 거는 비튼 작업이 아니야?
그건 모르겠어요. 형은
나 이거 포핸드거든 지금?
형은 비트는 거예요. 굳은 살이 있으면 비트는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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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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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다행이네. 비틀긴 해서.
굳은 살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의.
아, 어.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보면은 그냥 이렇게 살포시 올려놓고 되게 휘청휘청 해요.
아, 꽉 안 쥔다고?
꽉 쥘 수가 없어요. 그냥 살포시 그냥 올려놓은 상태에서 잡, 세게 잡으면은 그게 세게 잡을 수가 없어요. 이게 이렇게 진짜 쥐어 짜듯이 잡아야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저희 뭐 이런 시리즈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아, 그러니까, 아, 이거 왜냐면 내가 선수 출신은 아닌데, 그 내, 내 레벨에 고만고만하신 분들이 니,
예. 예. 근데 형 선수 안 하죠? 아예 안 했어요?
아예 안 했지.
오, 근데 그 현대 형님 그, 그 유튜브도 있잖아요. 가서 <laughs> 거기 나오죠. 형 치는 거.
인다.
<laughs> 가서 치는 거 보면은 그래도 폼은 진짜 예뻐요.
조용.
네.
근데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그게 나 궁금했던 게 그런 게 많을 거라고.
네.
어.
그러니까 그런 거 다 알려주시면은 제가
요 요거는 요거는 완전히 꿀팁이네.
그런 거 되게 많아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그러니까.
약간 코치들이 그리고 사람들이 코치들이 이렇게 거의 대부분 똑같은 걸 가르쳐주지 이렇게 이런 것까지 얘기 안 해줘요.
그, 어.
이런 거, 이런 거는 진짜 생각 많이 해야 돼요, 근데.
그치.
내가 잘못 잡고 있었어, 라켓을.
근데 그것도 연습이 좀 필요해요. 이렇게 잡으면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서비스 할 때 그런 느-, 아, 그래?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다고 얘기해줘, 카메라 보고.
했어요. 제가 예전에 했었어요.
<laughs>
근데 예전에 제가 해머 그립을 잡고 서브 하시는 분들은 안 나오는 게 이 각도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응.
똑같아요. 각도가 이쪽으로 안 나오는 거랑 똑같죠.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은 나오는데 이렇게 잡으면 안 나오잖아요. 이것도 똑같이 서브를 할 때 이 해머 그립으로 이렇게 잡으면은 이게 안 펴져요. 이렇게 쭉.
어.
그러니까 pronation을 하려고 그래도 그 내전을 하려고 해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치.
여기서 쭉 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니까 공이 이쪽으로 <laughs> 아니 공이 이쪽으로 아예 이쪽으로 가버리는 거죠.
각이 안 나. 그치. 어.
그러니까 이게 방향이 그리고 약간 일자가 아니니까 어디로 갈지 모르는 거죠.
각이 안 만들어지니까.
이렇게 나와야지 일자가 어느 정도 돼가지고 방향이 잡기가 쉽죠. 그것도 영상이 있어요.
아, 그래?
네.
아니, 난, 나는,
근데 영상을 다 볼 수는 없으니까 또.
아, 그 많이 보는데, 내가 또 되도록이면 다 보려고 이제, 그러니까.
네.
근데, 아, 너 해머, 해머 얘기를 해서,
안 봐도 돼. 네. 근데 그거는 그 다음 편이었어요. 왜냐면은 그, 그 그립을 잡으면서 제가 얘기를 했을 때 그 이렇게 길게 잡는 걸 얘기를 했을 때 이스턴 그립을 얘기했을 때 댓글이 이제 이렇게 잡는 사람들도 있고 팀도 이렇게 잡는데 왜 안 되냐, 아, 뭐 그게 왜 교과서가 아니냐라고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그때 되게 초반에 그랬던 거니까.
아, 왜 안 되냐.
근데 그거는 잘못된 게 아니라 이스턴을 잡으면서 해머 그립을 잡으면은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힘이, 힘이 좋아야 돼요.
근데 내가, 그 예전에도 나 배울 때 이제 이런 식으로 다 배웠었잖아. 근데, 그, 그렇게까지는 아니, 네가 한 것처럼 이만큼까지는 아니었거든.
네.
근데 이게 왠지 느낌인지 이게 각이 더 안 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네. 근데 그게 안 나, 안 나, 안 나는 이유는 이렇게 잡고서는 이렇게 길게, 이렇게 길게 잡고서는요.
응. 어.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오면은 밀려요.
어.
그러니까 밀리면은 안 나가죠, 이쪽으로.
그치.
그러니까 이쪽으로 써야 돼요, 이렇게.
아, 억지로 이걸 스냅.
어, 예, 이거를 이 스냅을 이쪽으로 주는 거예요.
아, 무조건 준다 생각하고.
예. 그러니까 해머 그립으로 잡을 때는, 해머 그립으로 잡을 때는 큰 근육을 써서 여기까지밖에 못 쓰는 거예요.
그치.
근데 그거 플러스 요거까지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워도 더 나오고 이, 이 그 컨트롤이 더 미세하게 잘 나오죠.
아. 정.
왜냐면 손목으로 하는 거니까. 파워도 더 나오고 미세하게 컨트롤도 잘 되고. 하지만 손목을 안 쓰고 그냥 고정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밀려서 저쪽으로 가죠. 왜냐 이게 안 쓰면은 이렇게 밀리니까.
그러니까 내가 손목을 안 썼거든, 백핸드 할 때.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이제 해머 그립이 편한 거죠. 왜냐면 면만 만들면 되니까.
그러니까 나는 이거, 이거는, 이거는 고정시키고 이거를 중심, 그러니까 이, 이거 갖고 놀았거든, 이렇게.
그렇죠. 이거. 아.
이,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근데 그거는 이제 뭐 중급자가 중급자까지는 좋아요. 근데 공을 더 플레이를 많이 해야 되고 미세하게 컨트롤 더 많이 하고 파워 더 많이 줘야 되니까 이렇게 잡으면 훨씬 더 둘 다 나오죠.
어. 이런 식으로 손목을 써줘야 되네. 이렇게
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테니스 그 초보자들은 초보자들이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손목 고정해야 된다. 예요.
그지, 맞아.
네.
고정해야 된다.
네.
그랬던 것 같아.
선영이 누나도 아마 얘기 많이 할 거예요. 근데 유튜브나 뭐 막 약간 top 코치들이나 걔네들은 보면은 루즈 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거를 배우고 나서 그거를 배우고 나서 단단하게 하는 거를 배우고 나서 릴리즈를 할 때 릴리즈가 이게 릴리즈가 아닌데 피는 거래요. 펴는 건데 힘을 빼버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그 과정이 대부분 사람들이 라켓을 잡으면은 힘을 암만 줘도 많이 움직여요.
아, 그러니까 그렇게 처음에 얘기를 해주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휘청휘청 많이 해버려요. 그러면 컨트롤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꽉 쥐라고 그래요. 손목을. 라켓도 꽉 쥐어야 되지만 손목도 꽉 쥐면은 안 움직이잖아요. 많이. 그러니까 이렇게 치면서 중급자까지 가면은 엘보 걸리든지, 왜냐면 이렇게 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계속 맞추면 여기 엘보 걸리든지.
음.
릴리즈를 할 때 힘을 빼서 릴리즈를 하는 게 아니라 힘을 줘서 릴리즈를 하는 건데, 그거를 이제 그거 그걸 이제 코칭을 받아야 되거나 아니면은 그걸 깨닫거나 아니면 몸이 그냥 아 이거는 너무 딱딱하니까 스윙이 아 이렇게 치, 쳐야 되겠다. 근데 이렇게 하면 또 컨트롤이 안 잡히거든요. 너무 일찍 해버리면. 그러니까 그거를 잘 맞춰야 되는데 형은 벌써 오래 치셨잖아요. 그러니까 오래 치셨으니까 이거를 하- 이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코,
이제는 더 늘려면은 지금 상태에서 계속 침체기가 있- 그냥 똑같이 치면서 재밌게 할 수도 있지만 좀 더 잘 치고 싶으면은 연습을 이제 누나랑 하는 거죠. 아 이런 질문 좋네요.
어?
이런 질문 좋아요. 어, 한 시 거의 한 시 됐네.
그러니까 이제 올 때 됐어. 그러니까 요런 게 안, 그러니까 물어보기 물어, 그러니까 물어보기 전에 마- 말을 못 해주는 거지. 그 왜냐면 이건 어,
그렇죠. 그리고 약간 어, 고민이 다 다르니까요, 사람들이. 비슷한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를 또 이거를 듣고서는 아 나는 two-hand 치는데 이렇게 해야 되나 보다. <laughs> 그럼 공 완전 사방팔방으로 나와.
어, 그치, 그치.
투핸드 백핸드는 리턴할 때 그렇게 안 나오거든요. 이게 약간 되는 느낌이에요. 팡 이게 아니라 이거 쓸 때는 진짜 공 빠졌을 때 아니면 때릴 때.
어, 난 two-hand를 안 배웠잖아.
근데 리턴은 이게 아니에요. 네.
근데 내가 생각 안 치지만 내가 느끼면은 이렇게 손목을 써야지 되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 안 치지만 나는.
어 네, 그것도 달라요. 그것도, 그것도 되게 다른데 손목을 조금 쓰는 게 좋아요. 그립을 잘 잡고 있으면. 근데 제가 그립을 예전에는 다르게 잡았거든요. 제가, 제가 two-hand 백핸드에 고민이 되게 많았었는데 그 정현 선수랑 다니면서 약간 분석하고 막 공부를 되게 많이 했어요. 어떻게 치는지 프로들. 현이도 그렇고. 그립이 달라요. 그립이 다른 게 저는 완전 정식. 교과서에 나오는 대로 여기는.